안녕하세요. A게임티비입니다. 아, 지금 일 분 남았는데요. 와, 다들 열심히신 것 같아요. 어, 지금 오늘 일요일 마지막 밤에 저 이거 들고 이제 자야 되거든요. <laughs> 근데 벌써, 네, 버서커님께서 벌써 파티를 다 이렇게 준비를 해 놓으셨습니다. 다 이거 들고 이제 자야지 또 한 주를 또 즐겁게 맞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제가 오늘 그거 아이템 분해했는지 모르겠네. 아이템 분해는 필수인데 제가 일요일날 이거 분해를 했는지 안 했는지 기억이 안 나서 다시 한번 삼십 개 분해하겠습니다. 삼십 개 확인하고 분해, 일괄 선택 분해, 분해 짝 하고 나면은 퀘스트가 어, 안 했구나. 어우, 세상에 안 했었네요. 네. 여기 저거 꼭 받아야 됩니다. 저 같은 사람은 요, 이 경험치 물약이 필수기 때문에요. 스무 개밖에 없네. 어, 내일 버티기 힘들 것 같습니다. 그러면 또 다른 계정에 있는 애들 또 돌려가지고 삼십 개, 삼십 개씩 분해해야죠. 어, 지금 열두 시가 됐는데요. 좀 있으면 출발해야 되는데. 아, 물약도 안 채워놨네. 아, 여기 아니다. <laughs> 제가 하도 이쪽 마을에서, 미네바 마을에서 돌아다니질 않다 보니까요. 아, 이거 물약 산데를 깜빡했습니다. 자, 이거 물약, 아, 고급 potion max 구매하고, 또 그거 어디 갔어? 어, 상태 이상 주문서 백 개, 이백 개, 삼백 개 구매, 구매해놓고 다 샀죠? 어, 물건은 다 산 것 같습니다. 마을요, 네, 넵, 넵. 자, 어, 확인. 자, 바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짠, 네. 아, 맞아요. 설정. 설정을 무제한, 네, 바꿔놨고요. 네, 어, 설정 보통 무제한이 한 삼십 미터 해놓으면 되죠. 네, 이런 식으로 사냥. 자, 지금 사냥 들어갔습니다. 자, 오늘 하루는 또 제가 어떻게 보냈을까요? 구십구 레벨 삼십사 퍼센트. 네, 그리고 잠재 경험치는 백일 레벨이고요. 어, 오늘 데일리 보상 좀 또 혜택 받아야죠. 월요일 날이니까 또 즐거운 월요일이 됐습니다. 빨리 하고 자야지 또 <laughs> 내일 또 편안한 또 하루를 보낼 수 있겠죠. 자, 골드 기부 다 했고요. 어, 그 다음 만약에 뭐가 있지? 어, 상점. 그쵸, 상점 들어가야죠. 이벤트 들어가서 일괄 구매, 구매 쭉 다 하시고. 이제 이게 뭐 습관이 돼가지고요. 뭐 다 이거 해야 되죠. 아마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런 것들 제 하-, 제가 구매하는 것들 보시고요. 골드 구매를, 어, 꾸준히 다 하셔야 됩니다. 골드로 이렇게 구매할 수 있는 건. 이렇게 해야지 이제 기본으로 성장할 수 있는 부분이 되는 거고요. 자, 지금 사 웨이브 시작됐고, 이제 상자를 열어보면은, 참, 그리고 이거, 이거 인벤토리 확장했잖아요. 이거는 끝까지 다 하셔야 됩니다. 예, 저 이게 킹덤 전쟁의 불씨에서 이 제공하는 아이템들이 너무 많아가지고요. 예전하고 달라가지고 이 아이템은 항상 풀로 이렇게 하시는 게 중요하고요.
예, 이거 전부 아이템 그냥 저는 다 써야 되는 거라서 다 이렇게 확장해서 쓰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뭐야? 홍카드. 짠! 없는 거 나와라! 없는 거 나왔나? 오, 치명타 피해 오 퍼센트. 예, 최대 에이치피 백. 네, 이렇게 나왔고요. 네, 이것도 일반은 다 모은 것 같은데 일반은 없죠. 고, 육 고대 인장 지원 상자. 인장? 인장이 지금 제가, 음, 여기 있는데요. 칠짜리 인장을 끼고 있는데 요거 고대 방어 칠 나오면 좋겠다. 요거 한번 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칠 나와라. 요거. 요거 칠 나오면은 제가, 어, 바로 저거 합성하도록 하겠습니다. 더 높은 거는 기대 안 하거든요. 예. 어차피 이것도 지금 굉장히 낮을 거예요. 이거 뭘로 하지? 이건가? 성공 확률 십칠 퍼센트. 네. 하나, 둘, 셋. 짠! 오! <gasps> 됐어! 우와! 아, 이게, 어, 고수님들한테는 <laughs> 칠 가지고 호들갑이 할지 모르는데, 저 같은 사람한테는, 어, 칠이면 아주 대박입니다. 네. <laughs> 잠깐만. 근데 이게 문제가, 어, 내가 뭐야? 이거 재련도 안 하고 끼고 있었어? 와, 세상에. 와. <laughs> 죄송합니다. 여태까지, 어, 재련, 재련도 안 하고 끼고 있었네요. 참. 아, 어쩔 수가 없죠. 네. 자, 그 다음 요거는 두 개 있으니까, 음, 어, 제작에 들어가서, 아우, 시끄러워. 이거 소리 좀 줄여야겠다. 죄송합니다. 소리를 너무 늘려놔가지고. 어, 장신구에 가서, 또 빨리 그거 합성해야 돼. 어디 있지? 고대인, 고대장, 어? 고대인장? 어떤 거더라? 인장. 어, 각성석이 천 개나 들어간다고, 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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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아, 미치겠네. 아이, 이놈의 각성석은 어딜 가나 발목을 잡네. 네, 각성석 들어가가지고 구매하겠습니다. 네, 천 개 과감하게 구매했습니다. 이건 장사꾼들이 파나봐. 영 점 이칠팔 해놓은 거 보니까. 네. 어? 아, 요거는 한번 이게 리프레시 꼭 해줘야 됩니다. 이게 잘, 아, 이거 잘 안 돼요, 이게. 바로 이게 하면은, 자, 이거 하면은 많이 높아지죠. 그러니까 이게 삼십, 십오, 십오, 이십삼 천이잖아요. 삼십, 십오, 십오, 이십, 아, 최대 에이치피가 오르고 십오, 이천오백오 퍼센트, 십오, 이천오백오 퍼센트, 예, 치명타 피해 감소 오 퍼센트 이런 것들이 늘어나니까요. 네, 제작. 뒤도 안 보고 제작하겠습니다. 제작 완료. 필요 아이템을 보유 안 해요?
어? 필요 아이템이 없나요, 제가? 어? 이 아이템 있는 줄 알았는데? 잠깐만요. 아, 순간 당황했습니다. 칠, 칠. 아, 이, 아, 이거 지금 벗어도 되나? 지금 벗으면 안 될 것 같은데. 해제! 하고 일로. 아, 네, 했습니다. 이게 제가 이에 착용하고 있어가지고, 그, 저런 문제가 있었나 봅니다. 일, 이 착용하다 보면 저런 문제가 있어가지고요. 혹시라도 형님들 실수할 수 있으니까, 네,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완료, 완료했고, 일단 착용하는 게 중요하겠죠? 어디 갔어? 정렬. 예, 일단, 와, 빛난다. 아, 빛나는 <laughs> 거니까 빛나겠네요. 자, 요거, 그거 붙여야죠. 어, 재련, 재련해야죠, 재련. 재련을, 어, 귀속, 귀속 여기 집어넣고, 재련 정보에서 보면은, 어, 경험치. 어, 저 같은 경우는 경험치가 좋습니다. 경험치 십오 퍼센트부터 먼저 맞춰야겠네요. 짠. 아니고요. 경험치 십오. 원래 저, 지금도 그런지 모르겠어요. 처음 거 먼저 맞추라고 하십니다. 아래쪽은 나중에 맞추고, 처음 게 제, 요 세 개 중에서 맨 위에 게 제일 잘 안 나온대요. 그래서 일단 경험치 십오 퍼센트를, 아, 경험치 십 퍼센트, 아, 안 돼. 아, 십사 퍼센트라도 좋습니다. 십삼 퍼센트까지, 네. 십삼 퍼센트까지 최대한 제가 엠피 자연회복 십삼 퍼센트까지. 자, 경험치, 경험치, 경험치 주세요. 저는 렙업이 중요합니다. 렙업에 목숨을 걸었기 때문에 렙업, 다른 거 안 중요합니다. 자, 골드 획득. 아, 스킬 데미지인가? 와, 십 퍼센트 좋다. 하지만 안 됩니다. 저 첫 번째 걸 무조건 맞춰야 된다고 합니다. 아, 십일 퍼센트 안 돼. 너무 작아. 제발 십삼 퍼센트 주세요. 야, 이거, 어이, 십삼 퍼센트. 그러니까 지-, 처음 게 진짜, 우와, 뭐야. 아, max, max 떴어. 와, 좋다. 아, 안 돼. 안 돼. 경험치 십오 퍼센트. 경험치, 경험치 먼저. 아우, 또 십 퍼센트야. 십오 퍼센트 안 줄라나 봐요. 아, 경험치 주세요. 골드 획득 십이 퍼센트. Max. 야, 이렇게 돌릴 때는 참 아쉬운 게 많습니다. 그쵸? 자, 자, 골드 획득 구 퍼센트. 경험치 주세요. 지금 이거 몇 개 돌리는지도 모르겠는데 경험치 안 주나요? 아, 구 퍼센트, 십 퍼센트. 아, 경험치가 잘, 원래 좀 잘 안 나오나? 아, 욕심인가요? 십오 퍼센트는? 십오 퍼센트, 자, 십오, 십삼 퍼센트. 네, 알겠습니다. 십삼 퍼센트. 뭐, 그렇다고 하면 십삼 퍼센트 하겠습니다. 뭐, 아쉽지만은. 자, 그 다음에 해야 되는 게 뭐죠? 힘. 힘. 네, 힘. 아우, 세 개씩 들어간다. 아우, 네, 힘. 힘, 민첩 십이 말고요. 힘.
힘, 체력 십오, 아, 필요 없습니다. 힘. 힘 십삼. 아, 좋습니다. 요까지 하겠습니다. 예, 예, 이 정도 만족합니다. 힘 십삼이 뭐 훌륭하죠. 네. 십삼, 십삼. 자, 요까지. 좋습니다. 네. 요렇게 지금 맞췄습니다. 얘는 지금 내가 얼마죠? 힘 십오에다 스킬 데미지가 없어 좋은데 아마 위에가 얘도 안 좋을 거예요. 위에도 지금 이게 이게 겨-, 경험치로 맞췄어야 되는데, 아, 이건 힘 십오 바라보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제가 보기엔 경험치를 다 맞춰야지 이게 지금 구십구 레벨이라 백 레벨, 백일 레벨 가려면은, 어우. 음, 지금 칠 웨이브까지 와가, 왔고요. 이 돌려지나? 어, 어, 한 마리만 잡으면 되네요. 요 녀석. 그래도 지금 버서커님도 있고, 시드니님, 모아님, 이렇게 다 고수분들이 계시니까요. 벌써 칠 웨이브, 아마 팔 웨이브는 통과 못할 것 같습니다. 팔 웨이브는 힘들겠죠? 어, 닉네임 보니까 재밌다. 닉네임이 잠깐만요. 이게 표 일, 이, 삼. 아, 일이네요. 이, 저는 이 주년. 그리고, 아, 어, 누구야? 시드니님은 아비오. 그리고 나는 버서커님은 난 검은 호랑이. 그리고 모아님은 럭키. 럭키가 이쁘네요. 어, 저도 이 친구 럭키 달아볼까? 럭키 있나? 럭키 어떻게, 럭, 럭키 저거 이쁘다. 저거는, 저 뭐, 제가 획득 못한 것 같은데요. 럭키, 어, 아, 여기 있다. 럭키. 오, 럭키 좋습니다. 저도 럭키 달 생각입니다. 럭키 좋네요. 왜냐면 뒤에 별이 있네요. <laughs> 어, 제가 지금 이 목록이 많, 많이 있는데 달성을 많이 못했습니다. 이 달성하러 돌아다녀야 되는데, 제기호, 사마귀 뭐 이런 거 막 잡으러 돌아다녀야 되는데, 어? 팔백 길, 팔백 년 된 던전 업적 완료 시, 이거 근데 안 했구나. 어, 저렇게 진행이 많네요. 어? 뭐야, 못 잡았어? 아, 안 됐네요. 네. 못 잡았던 것 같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어, 지금 이거 못 잡았습니다. 조금 더, 예, 저도 능력이 조금 더 올라야 되고, 구성되신 분들이 조금 더, 네, 있어야 되나 봅니다. 지금 제, 제 능력으로 이게 그게 될라나? 지금 던전에서 운이 좋으면 무한의 탑 팔 층도 깨던데, 어쩔 때는 또 잘 안 깨지더라고요. 자, 한번 다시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자, 아, 이 녀석 스턴 걸는데요. 예, 탑의 악몽 제가 만만치가 않습니다. 네. 어, 저번, 저번 달에는 잡았던 것 같은데, 이번 달에는 안, 또 안 잡히네요. 네. 자, 그 다음 상자, 상자 열자. 아, 이 스턴 상태에서는 이게 안 열리는 게 너무 불편합니다. 네. 예, 이거 자동으로 이거 카드 다 열고요.
어? 또 스턴 걸렸나 보다. 그쵸. 이게 안 써지는 거 보니까 카드 열다가도 <laughs> 스턴 걸리면 멈추네요. <laughs> 네, 지금 또 스턴 걸렸어요. 아이, 참. 스턴 때문에, 네, 모두 열기, 한 번 더 열기. 네. 오, 보라색 하나 나왔다. Plague 나왔습니다. 제가 지금 저 뭐고 패 쪽에 아마 초월 요게 가능할걸요? 요거. 그쵸. 팔 퍼센트니까 성공할 수 있다, 없다? 있다, 없다. 팔 퍼센트. 팔 퍼센트의 확률을 짠! 그렇죠. 팔 퍼센트 안 되죠. 어림도 없습니다. 어디 감히 팔 퍼센트로. 음. 오십 퍼센트도 안 되는데 팔 퍼센트로 제가 더 큰 꿈을 가지면 안 되죠. 네. 아마 변신 쪽에는, 변신 쪽에는 안 되던가? 변신 쪽에는 구슬이, 아, 신화 두 장 더 뽑아야 되네요. 신화 두 장 지금 내가 뽑을 수 있나? 전설 확정. 어? 아, 이거 아르테미스 있는 거 이거 확정 안 했네. 확정. 네. 어, 용 확정. 예. 어, 이렇게 아르테미스 이거랑 이거 얘가 두 개 있네요. 얘랑. 네, 두 개 있고요. 저번에 뽑았는데 제가 까먹었나 봅니다. <laughs> 자, 이거 합성하고, 어, 제가 자동으로 열면 이 보라색 하나 두 장씩은 나와줘야지. 그쵸? 두 장씩 이렇게 좀 나와줘야지. 오, 네 장 나왔다. 아, 신화 도전하죠. 아, 이거 한 번도 안 나오네요. 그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공통적으로 따지면은 한 일 점 오 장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네. 여기 세 장 나온다고 좋아할 게 아니라 뒤에 또 한 번도 안 나올 수 있으니까, 에이, 봐. 실패했다. 실패했다. 네, 실패했습니다. 이게 이상하네요. 진짜 안 되네요. 이게 지금 제 능력이 안 되나 봅니다. 네, 어쩔 수 없죠. 네, 받기. 그리고 지금 던전 이거 빨리 돌아야 됩니다. 할로윈 나이트. 네, 지금 여기 제가 지금 다 못 모아가지고요. 자, 여기 삼십 정도면은, 음, 구역이 괜찮나? 이 구역에서 좀 잡아도 되나? 아, 마녀를 지금 아직 하나도 안 잡았네. 오늘 마녀 사, 사천 마리 잡아야겠습니다. 어, 제작에 들어가가지고 이벤트로 지금 할로윈 나이트 해야 되는데, 호박, 어, 잠재된 각인석 해야죠. 네. 예, 잠재된 각인석 먼저 하고, 신화 변신, 변신 쪽에 두 개 만들 수 있나? Max? 아, 하나밖에 안 되네. 네. 각성, 협곡의 주화, 마석, 잊혀진 재료 뭐 이런 것들 지금 해야 되는데 아직, 네, 못 만들었어요. 네, 빨리 만들어야죠. 이것도 그냥 있는 김에 만들어 놓겠습니다. 요거 변신. 어, 그러면 신화 하나만 더 만들면 되네. 합성으로 신화를 변신해서 신화, 합성. 합성해서, 이 뭐야, 이건 맞네. 마일리지 소환하고요. 어, 전설, 신화 하나 안 나올까요? 아, 두 개 나왔네. <laughs> 두 개 나왔습니다. 카드 추출해야죠. 자, 신화, 신화 가서, 어, 어, 확정. 신화 확정하고, 카드 추출해서 자동 담기 추출하면은 초월할 수 있죠. 자, 초월 들어가겠습니다. 예. 어, 지금 현재 십사 퍼센트네요. 자, 십사 퍼센트의 기적을 봅시다. 자, 되냐, 안 되냐, 십사 퍼센트인데, 실패죠. 아, 역시 안 됩니다. 예, 만만치 않죠. 네. 뭐 다른 거 다 확정해갖고 해봤자 뭐 지금 될 게, 될, 될 턱도 없고요. 네, 다시 또 열심히 또 모으고 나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 참, 그게 어디 갔지? 가방에서, 음, 요거 잠재, 잠재 얻었으니까 잠재 또 써야죠. 잠재된 각인석 여기 들어가서, 어, 메뉴 맨 아래쪽에 각인이라고 있죠. 각인 요거 눌러가지고 이거 해가지고 요거 연원이 지금 다음 개자리 시작하겠습니다. 자, 개자리에서 방어력 백 나와라. 백? 에이, 방어력 이십. 어? 뭐야? 한 번에 두 개씩 들어가나, 여기는? 어, 여긴 세 개씩 들어가고? 아, 제가 몰랐습니다. 아, 여기서는 하나씩 들어가고 여기서 두 개씩 들어가나 보구나. 아, 처음 해보고 알았네요. 네, 뭐 요거는 요렇게 해가지고 일단 요거 교체하는 것보다 여기서 제가 하나씩 하나씩 넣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예, 좋네요. 여기는 뭐 힘도 들어가고 많이 있어요. 힘 오 올라가도 그냥 일 번만 돼도 힘 오네요. 굉장히 좋다. 와, 오십 대면 대박이겠다. 그리고 이거는 파란 거 이런 거 나오면 참 좋은데 스킬 데미지 육이나 올라가지고요. 네, 지금 보면은 영웅이나 전설 하나도 안 나오는데 고수님들 거 보면 지금 화려하죠. 네. 어, 상점 거 다 물건 다 샀던가? 물건 다, 아, 아까 전에 물건 다 구매했구나. 어, 그러면은 여기서 보유하고 있는 것도, 아, 참, 루-, 룬도 지금 올려야겠네. 어, 이거 뭐지? 이거? 예, 할로윈 쿠키. 할로윈 쿠키가 좀 남아있는데, 제작해서 제가 아까 전에 이벤트에서 할로윈 쿠키인데, 할로윈 사탕, 할로윈 쿠키, 할로윈 호박파이, 할로윈 쿠키로 바꾸면 되잖아. 어, 이거, 이걸로 안 바뀌나? 잠시만요. 할로윈 사탕 제작하려면 할로윈 쿠키로 맥스 제작. 제작 완료했고요. 그러면은, 어? 잠깐만, 이게 어떻게 된 거지? 아, 할로윈 사탕. 어, 만들 수 있잖아. 제작. 아, 이게, 이게 리프레시가 안 되다 보니까, 아우, 좀 깜빡했습니다. 이게 리프레시 좀 되라. 아유, 사람 놀래키고 있어. 협곡의 주화, 협곡의 주화도 제작. 이, 잊혀진 재료 상자, 스킬 강화서 뭐 이런 것도 다 해야, 결국 해야 되는 거죠. 어, 최대 개수의 도작. 어, 제작 안, 안 됐나? 제가 취소 눌렀나요? 어, 완료했고요. 음, 고대 마석 상자 이거 일반 아니야? 에이, 이건 필요한가? 이 강화 확률도 마석은 낮아가지고 저 같은 사람들한테는 참 뭐, 참 <laughs> 먼산입니다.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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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우, 부딪혔어. 아우, 아파. 네, 이렇게 했고, 음, 지금 얻은 것들 한번 좀 볼까요? 아우, 아프다. 죄송합니다. 저 의자에 부딪혀가지고요. 마석 이건 나중에 해야 되겠다. 잊혀진 재료 상자 다 열고, 네, 정, 정리를 한번 돌리겠습니다. 뭐, 이, 뭐 없죠? 이, 어, 할로윈 사탕 이백삼십구 개, 뭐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뭐 만 개, 태양의 조각 만 개, 이걸로 뭐 하지? 이걸로 뭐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 어, 지금 뭐 할 게 없는데? 이걸로는 태양의 조각은. 이거 이백칠십 개, 이천팔백 개 이런 거 뭐 있긴 한데 이백팔십오 개 이것도 이거 다음 그 도감 작업할 때, 예, 이거 넣어야 돼. 이 빛나는 달빛 조각으로 도감 작업하려면은 기본 거 말고 일 단계 거 만들 때 백 개씩 들어가거든요. 요게 삼백 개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모아놨고요. 영혼의 인장 뭐 이런 거, 예, 상급 협곡. 재료들은 뭐가 많습니다. 이거 저한테 필요도 없는 희귀 마법사 이런 거 필요도 없는데. 제가 지금 저거 할 짬밥이 아닙니다. <laughs> 보라색 전설 마법사. 이거 잉크도 뭐, 잉크 가격 엄청 내렸더라고요. 아, 말도 안 돼. 잉크 이십칠 원. 이거 백 원씩 하던 잉크가 이십칠 원까지 떨어졌습니다. 와, 가격 떨어지는 게 진짜 살벌합니다. 카드, 요즘에 카드도 잘 안 열었어요. 뭐, 열어봤자 나오는 것도 없고 그래가지고. 네, 그 다음에 이거 뭐야. 주말 점심 상자 열-, 열고, 상자들도, 상자들 열어가지고 제가 막 합성하고 뭐 이러면서, 에, 돈도 벌고 했는데 지금 뭐 이거 열어봤자 기대치가 너무 없어가지고요. 이건 뭐 연하 안 연하 똑같아가지고 지금 <laughs> 안 열었네요. 이건 뭐지? 이거는 뭐야 이게? 뭐였지? 육 고대 장신구 선택 상자? 이것도 안 열었네. 고대 장신구 육짜리 고대 장신구가 이거 말하는 것 같은데 제가 지금 올릴 게 뭐가 있죠? 어, 이거, 이거 올릴까? 이거? 고대 공격의 반지 팔짜리 나올 턱이 없죠? 이거 칠짜리, 이거, 예, 육, 육이니까 칠만 떠도 대박인데, 팔까지는 어림도 없을 텐데. 이 고대 방어가, 빛나는 고대 방어랑 팔짜리 고대 방어랑 어느 게 좋을까요? 음, 일단 방어가 중요하니까 고대 방어 팔찌, 예, 고대 장신구에서 방어 팔찌 어디 갔죠? 어, 어, 방어 팔찌 맥스. 왜냐면 이거 여섯 개, 야, 하나씩 하지 왜 그러냐? 아유, 아시잖아요, 형님들. 이거 여섯 개 돌려도 한 번에 다 날아갑니다, 이거. 네. 그래서 한 번 할 때 이제, 음, 다 같이 해야죠. 다중 강화 돌려야죠. 칠, 팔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기대치가 없어요, 이거는. 이거 워낙 확률이 낮아서요. 이거 뭘로 돌리더라? 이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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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네. 오늘 팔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자, 일 회 강화. 자, 진행하고요. 자, 칠. 하나씩 돌린다고 될 문제도 아니에요. 칠 나왔고요. 잠깐만. 이거 반지 두 개, 방어 반지 두 개 착용한 게 낫나?
그것도 괜찮겠네요. 제가 방어력이 딸리는데 굳이 공격을 낄 필요 없이 방어 두 개를, 두 개 껴지던가요? 이거 해제하고 얘 깨지나? 그러게, 방어 두 개를 낄까요? 어차피 어, 방어가 부족한 지역이 많으니까 이거 팔 만드느니 제가 보기에는 쉬운 데서는 칠짜리 쓰고요. 음, 센 데서는 팔짜리 저거 공격, 어, 쉬운 데서는 팔짜리 이거 공격 이거 끼고, 어이, 투에도 해놨네. 요거 끼고 있다가, 어, 약한 데 가면, 어, 센 데 가면은 요거 방어를, 방어가 얼마나 높아지지 얘가? 방어가 삼십이니까 꽤 높아지는 거죠. 차라리 방어 반지 두 개 끼고 하는 것도 나을 것 같습니다. 제가 굳이 무슨, 무슨 팔짜리 얻겠다고 어림도 없으니까요. 요거 제작해가지고, 음, 일단 다음에 또 좋은 거 나오면 그때 하면 되니까요. 어, 어디 갔지? 아, 아, 각성석. 아, <laughs> 또 각성석이야. 네, 각성석 또 상점에 가서 각성석 얼마야? 아, 이백칠십팔 다이아 구매. 네, 구매해서요. 어, 제작. 네, 빛나는 고대 방어 반지도, 예, 요거 빛나게 만들어가지고 요거 필요할 때 방어 두 개를 착용해가지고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물론 보시고 아유 뭐 하는 짓이냐라고 얘기하실 수도 있는데요. 어, 제가 좀 센 데 갔을 때 체력이 좀 딸리는 곳이 있더라고요. 그때는 요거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요 재련 돌려놔야 되겠죠. 재련으로, 음, 잠깐만, 저쪽엔 재련을 제가 뭘로 했죠? 얘는 재련을, 어, 명중 방어 공속 했네요. 명중 방어 공속. 요것도 명중 방어 공속 해야겠다. 재련. 어, 명중. 명중부터 해야겠네요. 명중, 명중이 이십. 명중 이십. 피해 감소 이십도 좋아 보인다. 피해 감소 이십 나오면 그것도 할게요. 어차피 제가 보기에는 이게 방어로 쓸 거라서요. 피해 감소 십칠? 아, 기왕 하는 거 이십 만들자. 이십. 피해 감소 구. 십일. 아이, 오, 아, 참. 자, 요것도, 하, 이것도 돌리는데 또 일, 일이죠. 와, 예, 이게 참 일입니다. <laughs> 네, 요거에 좋은 게 떠야, 뜨면 좋을 텐데요. 아, 자, 명중, 최대, 어, 이것도 아니고요. 아, 이게, 그러니까 축복의 결정이 정말 많이 필요합니다. 여기저기 막 쓰이니까요. 피해 감소가, 네, 추가 데미지. 어우, 치명타 확률 max 찍었다. 이게 전부가, 와, 피브이피 추가 데미지 이십. 고수님들은 다 이런 거 쓰겠죠. 물론 칠이 아니라 팔, 축복 팔에다가 추가 데미지 이십으로 해가지고 막 죽이고 다니시겠죠. 네, 없나? 안 나오나?
아, 이거, 이것도 진짜 일이에요. 이거 원하는 거 뽑으려면은 예, 쉽지 않습니다. 아우, 안 나온다. 네. 막 경험치 안 나오듯이, 아우, 피해 감소 십이 뭐야. 야, 이십 나와줘야지. 명중 십, 명중 십이. 와, 명중은 엄청 좋네요. 자, 피해 감소 구. 아, 아닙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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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라리 피해 감소로 좀 나와주면 더 좋겠다. 피해 감소, 명중보다 저는 지금 명중보다는, 아, 근데 제가 데미지가 아픈 곳은 명중도 많이 떨어지긴 합니다. 피해 감소 십오. 안 돼요. 아, 이러다가 다 쓰겠는데요. 그쵸? 명중 십육. 아, 네, 이게 참 타협점을 찾아야 되는데요. 야, 와, 피브이피 추가 데미지 이거 이십 찍고 피브이피, 피브이피 추가 데미지 이십, 이십 붙여놓으면, 아, 이 사십 나오면은 진짜 최고겠는데요. 고수님들은 그렇게 맞추고 다니시죠? 치명타 피해. 와, 그렇게 다 맞추고 다니실 것 같습니다. 와, 어, 이거 뭐, 저 같은 경우야 이게 막 아깝지만은 고수님들 같은 경우 이거 되게 많으실 거 아니에요. 피해 감소 십오, 아, 명중 십오, 스킬 데미지 칠. 이거 딱 어느 정도 적당선인 것 같아요. 그쵸? 제가 더 욕심부리 갔다가는 이거 더 많이 소모될 수 있으니까 일단 요렇게 해놓도록 할게요. 필요할 때는 저거 착용해가지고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것도 잠가놔야지. 네. 요 정도만 돼도 제가 어디 조금 아픈 데 갔을 때 저걸 착용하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능력은 이백이십사만 정도 나오네요. 뭐 버프나 이런 것들 다 효과 때문에 이제 좀 많이 오른 거죠. 음, 오늘도 이렇게 열심히 게임 플레이 하면서 백 레벨 열심히 달려가고 있습니다. 형님들도 열심히 렙업 중이시겠죠? 또 백 레벨 때 찾아뵈, 백 레벨 때 찾아뵈면 너무 멀구나. 어, 아, 네. 일단 전 전투력이 조금씩 지금 이백사십오만, 뭐, 이백삼십만 요거 렙업보다 전투력 올라간 게 더 빠르려나? <laughs> 아무튼 능력치가 좀 더 올라가고 또 좋은, 어, 컨텐츠 나오면은 또 제가 또 다음 영상 만들어서 올리겠습니다. 왜냐하면 매주 매일매일 올리는 게 참 쉽지가 않아 가지고요. 최대한 노력은 하겠지만은 또 안 될 수도 있어 가지고 약속은 드릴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일단 어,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또 어, 즐거운 월요일 맞이하시고 어, 다음 시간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A게임티비였고요. 어, 영상이 많이 길어졌는데요. 끝까지 시청해주신 많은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처음 보시는 형님들은 구독, 좋아요, 댓글 꼭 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